이 얘기는 예전에 한번 들었어.
아, 맨날 해.
여기보다 더 좋은 회사는
난 못 간다.
그래서 만들자.
<laughs> 안진에 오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좋은 회사다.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고 좋은 회사.
그러니까 이거 팩트야 다 사실. 봐봐, 우리 마일스톤 하는 것도 저희 안진 동기로 만난 거거든요. 또 아니요, 안진 아니었으면 못하고.
안진이 우리한테 있어서는 가이드예요, 가이드.
난 오늘 내가 얘기할 거 딱 하나 한 줄 정리 요약이 있는데, 사실 보면 마일스톤 하는 것도 우리 셋이 하는 거고, MMP 하는 것도 같이 참여하는 강충현 이사님도 그렇고, 결국 뿌리가 다 안진 동기.
강충현. 안진 동기. 안진 동기. 아이에프씨를 들어가 보는 거는 뭐 퇴사하고 처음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난번에도 보셨겠지만 출입증이 없으면은 절대 들어갈 수 없어요.
안 그래도 그때 쫓겨나가지고 그거를 보고 홍보팀에서 처음에 저희한테 댓글을 달아줬었어요.
아, 그래.
네.
안진이 여의도 지난번에 한번 가봤잖아.
네, 저 사전 답사 가봤는데 되게 view가 되게 좋더라고요, 안에가.
view 좋지, view 좋지.
국회의사당도 보이고.
거기 다 했어 우리 거기서.
근데 저 궁금했던 게 안진 다니실 때도 헤어스타일 그러셨어요?
이거요?
네.
어.
아, 진짜요?
어, 십 년째 이거요, 이거.
아, 저 눈에 띄셨겠는데?
엄청 눈에 띄지.
정신이지.
처음에 왜 하필 안진을 가셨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저는.
아, 왜 안진 갔냐?
아, 그때는 안진이 톱이, 통이었어요.
네. 아, 진짜요?
그때는 안진이 좀 인기 많았어.
그래서 저는 안진만 지원했습니다.
음, 안진 인기 많았어.
어, 삼 일도 안 쓰고.
사전 답사 갔을 때도 뭐 옛날에 위상은 대단했었다 뭐 그런 소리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가면은 다 고점이.
안진이 우리 감사 입사했을 때도 좋았고, 우리 tax에 있었을 때는 안진 tax가 진짜 제일,
아, 진짜 안진 tax 뭐 제 입으로 이 말하기 그렇지만 그때는 진짜
잘 나가던 시절이었던 거야.
잘 나가던 시절.
그때는 진짜 뭐
근데 뭐 나 때문에 잘 나간 건 아니고.
우리가 잘
우리 알아보는 사람 있으면 어떡하지?
저는 그러길 바라고 있는데 사실. 근데 그 당시에 다니셨던 분들 중에서 아직까지 남아 계시는 분들도 있으신가요?
있긴 있지.
우리 동기 누가 있니?
몰라.
트래킹, 트래킹이 안 돼 이제.
남아있는 사람 있죠. 있는데 이제 꽤 높죠 이제. 다들 이사님, 상무님.
이사지 이사. 이사님 되셨죠.
딜로이트 안진회계법인도 저희랑 콜라보 제안을 해가지고 오늘 뭐 오피스 투어랑 뭐 인터뷰 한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이제 도착했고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그 딜로이트 에스코트를 맡은 감사부서 강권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아, 네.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되게 잘생기셨네요.
네.
아, 연예인 보는 기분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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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화면보다 훨씬.
아니, 네.
아직 마스크 못 벗었어요.
사무공간으로.
네, 네, 네. 가시죠. 네.
아, 육 년 만에 들어갑니다. 육 년 만에.
와, 나 육 년 만이다.
육 년 만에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좋네요, 역시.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아, 건강에 좋겠네요.
아, 엘리베이터. 아, 나 눈물 날 것 같은데 여기 같이.
그렇게까지.
아, 가슴이 뜨겁네. 어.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그대로구나.
아, 아, 이게 뭐, 뭐 많이, 뭐 많이 이게 생겼네요?
잠깐 저희가 이제 이쪽이 이제 리셉션이고
네, 저기는 압니다.
여기는 똑같아요.
네. 똑같네.
이쪽이 이제 카페테리아인데
아, 아,
음.
팔 층을 이렇게 되게 wrapping을 해놨어요.
네. 아, 아,
음. 이거 팔 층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예, 팔 층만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저희 shared value라고
아.
네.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사람이 개인 개인이 가치관이 있어야 뭔가
아, 공유하는 가치. 음, 음,
음.
음, 음.
행동이 좀 올바르게 나오듯이 뭔가 우리 법인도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아,
우리, 저, 에.
저희도 있어요. 저희도 미션이 있어요. 미션. 저희 회사의 미션이 있습니다.
네, 미션 있습니다.
어떤 미션?
회사 뭐 고객한테 어떻게 할지, 조직 구성원한테는 어떻게, 그 사회는 어떻게 다 미션이 있습니다.
음.
나름.
네, 동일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대로야.
회의실 이름.
아, 예, 회의실이, 회의실
아,
예,
이름이 도시 이름이죠.
다 도시였어요.
이게 저희 딜로이트 오피스가 있는 나라들을 그 도시들,
아, 그걸 몰랐네?
아, 그거는 몰랐어요.
어.
예, 그러니까 뭐 홍, 홍콩 오피스, 뭐 제네바 오피스 다 저희가 예, 오피스가 있는
어, 어.
저희가, 저희가 여기서 낮잠을 많이 잤습니다.
거죠.
아,
요거 지나가지고 전에는 딜로이트 색깔이 검은색이
네네네. 음.
파란, 파란색이었는데?
아니었다고 들었어요.
짙은 남색이야. 짙은
네.
진한 남색.
남색이었는데.
진한 남색에.
이색이었어요.
아,
어?
아.
오종혁이다.
이런.
오!
어, <laughs> 종혁이요.
<laughs> 아.
역시 만난다, 만나.
만난다고 했지, 내가. 저희 동기입니다, 동기.
촬영하는 거야?
네, 그냥.
아, 안진 홍보 <laughs> 빼줘요?
오신 김에 기념 촬영, 기념 촬영.
네.
그래, 기념 촬영 한번 하시죠. 이게, 이게 view가, view가 훨씬 좋아졌네.
아.
저희 때 그러니까 공사판이어서.
제, 뭐, 이래, 이거, 이거 해야 되나요? 화이팅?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연예인분들이셔가지고 할인까지 잘 받으셔가지고 저희 그 팔 층에 한번 사무실 둘러보고 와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네. 어, 그럼요, 네.
네.
저희 감사부서가 십, 십일, 십이 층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 여전히 세 개 층 쓰고 계시는군요.
네.
우리 때도 그랬나?
세, 세 개밖에 없었네.
우리 때도 세 개. 어, 똑같네.
아, 여기는 되게 조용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시스템을 사용해가지고요.
아,
이렇게 어디 앉겠다 하면 이렇게 예전에 그 도서관 시스템처럼 이 창 과외 쪽에가 파트너 방이었을 거예요.
아, 네.
이제는 파트너 방도 예약을 해야만 사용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개인 방이 없고 이제는
파트너분들도. 아,
아, 안 쓰실 때?
파트너분들 안 쓰실 때는 저희가 engagement 팀 단위로 회의실로 사용하고
좋다.
오랜만에.
아, 기억납니다. 여기서 일, 일했던 기억이 나요.
네.
사물함도 기억나고. 아, 아, 그래요?
여기가 제 자리인데
아,
아.
아마 제 생각에는 과거랑 좀 다른 부분이 저희 요새 이렇게 기타 장비들을 좀 많이
네. 뭐가 다르죠?
음.
사용하고 있는 보조 모니터 하나씩 켜가지고 예.
아, 그래도 모니터가 있네?
아, 모니터가 자리마다 있어요?
아, 이건 지급이 되는 거예요?
네, 자리마다 하나씩 해가지고 전 좌석에 있습니다.
아,
아,
이거는 네, 사무실로.
그 이건, 이건 되게 좋다.
저희는 그냥 이거 하나만 두고 있었는데, 깔끔하네.
어, 그 목이 진짜 부러질 뻔했는데.
<laughs>
네.
아,
휴지통은 그대로네. 여기 약간 탕비실 같은 게 있었고. 아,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
그러니까.
여기 조에서 나, 조에서, 어,
여기서 이제 조에서, 예, 조에서 터치를 하고
그래서
조에서, 조에서 해소하고.
네.
저 복사기 맨날 고장 나가지고 맨날.
요새 복사기 고장 안 나요?
어, 잘 고쳐주는 것 같습니다.
아, 잘 고쳐줘요? 어, 다행입니다.
아, 기억이 나네 다.
어,
아, 기억나네. 화장실도 기억나네.
그러네.
응. 다시 오고 싶다. 갔어.
뭔가 좀 대기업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어, 아.
정말 이 조직에, 조직에 정돈된.
전 정돈되어 있네. 응.
네, 다들 일하고 있어서 말을 못하겠다.
휴게실 한번.
네. 아, 이건 없었는데?
네.
이거 실제 이용해요?
어, 엄청 많이 이용합니다.
아, 진짜요?
무료예요? 무료예요?
네, 일하, 어, 점심 먹고 와서
아.
지금 이용하고 계, 이용하고, 이용하고 계시네.
낮잠 한번 자기도 하고.
<laughs> 아, 진짜요?
이게 정말 가장 유용한 복지 중에 하나인 네. 씨이오님께서 층마다 두 개씩, 두 개씩 다 나오셨습니다.
아.
어, 이게 사실 그냥 먼지만 쌓일 수 있는데 실제로 이용하시는구나.
아, 너무, 너무 유용합니다.
어, 어, 어.
업무 효율을 높여주는.
술 먹고 다음날 죽고.
음.
어.
최근에 이게 들어왔더라고요.
오, 쇼케이스.
오오오오오. 아, 근데 이거 유료, 유료구나.
오, 무료예요? 오, 이런 게 있으니까 좋네, 회사에.
어. 아, 이건, 이건 그대로구나, 이거. 아, 옛날 생각난다.
좋습니다.
영광이다. 이렇게 초대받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아, 영광입니다, 진짜.
진짜 회사 구경도 하고.
여기 다 역사가 있, 있나 보다.
이정희 대표님, 저 tax 했을 때
그러네.
어어어어.
tax 본부장님이세요.
저희 때 tax 본부장님이셨고, 이제 대표이사님까지 하셨고, 이정희 대표님.
대표이사님. 응.
맞아, 임팩트 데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티셔츠 입고 막 쓰레기 주웠어.
아, 뭐, 자원, 자원봉사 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어.
어어, 나 집, 나 집에 티
요즘도 하고 있습니다.
어.
있어.
네.
아, 여기 이제 카페테리아. 옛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천 원이었는데.
<laughs> 지금 얼마인가요?
어, 비슷할 것 같습니다.
비, 비슷해요?
제가 아메리카노를 안 먹어서 정확한 가격을 모르겠는데,
아,
많이 바뀌었다.
네, 제가 최근에 그것도 봤거든요. 그 산악.
아. <laughs>
다 보셨네.
어.
<laughs>
그거, 그거까지 왔으면 다 본 건데?
아, 근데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응. 어, 더워. 예.
어떻게 사는지를 고민해야 된다.
왜 사, 왜 사는가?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제가 그래서 든 생각이, 아, 나는 다양한 걸 경험하기 위해 사는구나 라는
<laughs> 무슨 생각 들어요?
음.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것도 다
어, 어, 엄청, 주, 엄청, 엄청 경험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쉽게 할 수 없는 경험이니까 또
네.
그럼요.
맞아요.
회사에서 좋은 기회를 준 거고, 또
음.
아,
연예인분들도 한번 뵙고.
아, 저야 뭐.
<laughs>
요즘 근데 회계법인 되게 사실 좋잖아요. 저희 때보다 뭔가 처우나 회계법인 인기가 되게 많던데
뭐 보상, 뭐
음.
보상도 좋고.
경제적인 보상.
예.
업무량은 제가 잘 모르겠고, 사실.
사실 과거랑 비교했을 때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뭐 선배들 하시는 말씀은 과거보다 급여가 훨씬 많이 올라갔다.
어. 아, 훨씬 많이 올랐죠.
절대적 급여가 저도 이제 듣는데,
엄청 많이 올랐어요.
네.
어우, 굉장히 높으시더라고요, 다들.
제, 제, 그대 들으시면 깜짝 놀랄걸요?
제가 정확히 대충 기억하는 게 제가 지금 퇴사했을 때 매니저였거든요.
어. 어.
매니저 이 년차 때 퇴사했는데 그때 연봉이 지금 회계사님보다 낮을 거예요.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 또 고향에 와서 또 커피 한 잔.
아, 그대로네.
그대로.
그대로입니다.
아, 그런가요?
그대로야.
여기 저희 때는 오렌지 주스가 유명했었어요.
맞아, 맞아.
주스, 주스도 팔았는데, 막 토마토 주스 이런 거.
오렌지
맞아, 맞아.
딸기 주스도 팔고.
주스 맛집이었어요.
저희 망고 스무디 자주 먹는 거 진짜 맛있어요.
어.
특히 언어사인.
보너스 사인 없으면 아, 출근 안 해도 되잖아.
네, 그렇죠.
아니, 그건 아직도 유효, 유효해요, 그건.
네, 유효합니다.
음.
그거 말고도 재택근무도 좀.
아, 그래.
아, 재택도 해요?
네.
어.
이직 못하겠다 이제. <laughs> 너무 좋은 회계법인.
근데 너무 좋다, 진짜.
음, 요즘에도 그런 거 있어요? 가두리?
사실 근데 아시다시피 안진이 가두리가 많은 편은 아니지 않아요?
어. 우리, 아, 우리, 있긴,
시즌 때도 없어? 가두리?
아, 근데 특히 근데 특히 이,
어, 있긴, 있긴 있었어, 그냥.
음, 음.
삼 년 동안에 코로나
어.
아, 가둘 수가 없네.
아, 그렇지, 그렇구나.
가둘 수가 없네.
그러네.
가둘 수가 없네.
많이, 많은 게 바뀌었네.
그때
근데 가두리 하면은 확실히 빨리 끝나긴 해.
어.
그때 여의도 브이로그에서 봤었는데
네.
음.
그 이제 가두리하고 밤을 샌 다음에 그 마포만두 가는.
아, 마포만두.
아, 마포만두.
예, 마포만두.
거기 아직, 아직, 아직도, 아직도, 아직도 있더라.
아, 그럼요.
아직도.
예, 예.
아직도 있어. 갈비만두.
만두랑
아, 근데 진짜 다 봤다.
다 봤다 진짜.
만두랑 이제 뭐 떡볶이랑 이런 거 시켜가지고.
어디까지 할까?
어디까지 할까?
진짜 다 봤다. 진짜 다 봤다.
예전에도 싱가포르 연수가 있었나요?
나는, 하- 나는 해외에 간 적이 없는데.
매니저 연수도 있는 걸로 알고.
맞아요. 지금은 시니어 승진할 때 그러면 싱가포르 연수 가는 거예요?
어.
시니어로 일 년 뛰고 나서 전 이거 갔다 왔어요.
어, 그럼 이제 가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갔다 왔어요?
어, 저희 때는 매니저.
매니저.
어.
매니저분들이 그때 뭐 제주도 해비치 갔다라고 들었는데?
아니야, 싱가포르도 갔었어.
싱가포르도 갔었어?
싱가포르, 말레이시아도 있었고.
어. 어. 싱가포르 뭐 university가 있죠.
어, 네, 싱가포르, 네, 딜로이트 University.
딜로이트 University.
되게 잘하네.
그런 게 있어.
네, 네.
<laughs>
아직 뭐 미련이 많네. 미련이 많아.
어, 미련이 있나?
어.
<laughs> 예전에 저희 셋 입사했을 때는 안진회계법인이 진짜 인기가 제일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막 삼 일 다 합격하고도 아니 엄청 많았어요.
삼 일 붙고 안 재놓은 사람. 음.
너도 그러지 않았어?
저는 안진만 면접 봤습니다.
되게 인기 많았어가지고. 그리고 실제 회사도 좋지 않아요?
진짜 무엇보다도 그 분위기라고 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
근데
여기 칠 년 다녔거든요. 퇴사할 때 마음속에 딱 품었던 생각이 있었어요. 아, 확고하게 이 둘한테도 맨날 얘기하는데 여기 이 문을 나가면서 나는 안진만큼 좋은 회사 못 올 거라는 거 알고 나갔어요. 진짜 좋아했었어요.
그 얘기를 가서 인터뷰 때 해야 되고.
아, 인터뷰 때 하면 되겠네.
그래야지 대표이사님.
약간 울면서 해야지, 약간.
아, 약간 눈시울 붉어지면서. 근데
그래야지 대,
붉어지면서.
진짜 진짜
그래야지
어.
그랬어요.
대표이사님이 좋아하셔.
조금만 쥐어짜면 울겠는데, 이제?
아니 근데 뭐 진짜 진심이었어요.
어, 조금만 쥐어짜면 울 것 같아.
밖에 나가면 냉, 냉, 냉혹해요 저기는.
저희 그냥 정말
아, 안진만한 회사 없습니다.
<laughs> 네,
진짜
와, 되게 좋아.
맞아요. 진짜 좋은 회사예요.
안진만한 회사. 홍보팀에서 고민 많이 하신다고.
아, 네. 여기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네네.
아, <laughs>
<laughs> 아, 오히려 저희 쪽에 먼저 제안 주셔가지고 저희야 너무 뭐 영광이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영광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또 만날 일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어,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view가 너무 좋은데요, 진짜.
마일스톤 엠 앤 에이 파트너스예요.
아,
그래서 그냥 엠엠피고 뭐 사실 딜로이트도 딜로이트 회계법인이 있고 딜로이트 컨설팅이 있잖아요.
네.
그냥 그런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감독님, 그러면 저희 단체 인터뷰는 밖에서.
네, 고생했어요. 아, 이거 찍고 있었어. 찍고 있었어.
빈말이 아니라 이렇게 딜로이트 alumni로서 저희를 한번 초대해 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그리고 아까 셋이 얘기했는데 어, 정말 고향에 온 것 같고, 그리고 다시 한번 느낀 게 아, 안진이 진짜 좋, 좋구나. <laughs> 그리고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오늘 뭐 저희한테 이렇게 사실 퇴사자인데 퇴사하고 나서 자기 회사를 다시 이렇게 초대받아서 간다는 건 진짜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저희한테도 추억이었고 정말 뭐 감사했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육 년 만에 방문한 것 같아요. 만 육 년 만에 방문한 것 같은데
만 육 년 만에.
네.
어, 놀랍게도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다 나는 거 보고 되게 신기했고, 불러줘서 되게 감사드리고, 저희도 안진회계법인에 부끄럽지 않게 계속해서 발전한 모습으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에어컨 만들어야겠다.
아, 이렇게
아, 이런 게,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우리도.
이 감성이 있잖아, 딜로이트 감성이.
딜로이트가 참 다 예뻐, 디자인.
아, 네, 빈말 안 하고 진짜로 뭔가 울컥하네요.
어, 진짜 눈가가 촉촉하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너 진짜 웃긴다, 얘 진짜.
육 년이 지났는데.
내가 아까 말했지?
육 년이 지났는데.
아, 네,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어, 아닙니다. 아, 오늘 진짜 기분 좋네요. 헛살지 않았네요.
됐습니다. 하나, 둘, 셋.